아, 역시 무더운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립니다. 이렇다 보니까 땀을 많이 흘릴 때는 수분을 섭취를 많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 특히 이온 음료는 꼭 필수로 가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낚시인 여러분, 어, 낚시터에 와가지고 땀을 많이 흘렸는데 잘못하면 쓰러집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온 음료 충분히 챙기시고 물 챙겨 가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 이곳은 역시나 산 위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뻘물이 많이 유입이 안 되는 곳입니다. 야, 다른 곳에는 뻘물이 얼마나 졌는지 모르겠어요. 완전히 흙탕물 있지 않습니까? 와, 미끼를 넣어도 잘 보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흙탕물이 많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늘 더터더서 여러 곳을 둘러서 이곳으로 왔는데 여기만은 흙탕물 유입이 조금 덜 된 곳입니다. 첫 비가 내려 가지고 가뭄이 있다가 물이 넘을 때에는 붕어들도 같이 따라서 넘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시기에 포인트를 잡는다면은 상류 쪽 아니면은 중류 쪽은 버리고요, 하류 쪽에 앉습니다. 상류 쪽에 잠깐 한번 가보고 여건이 어떻게 되는지 보고 무넘기 쪽에도 한번 가보고 이렇게 자리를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류 쪽에는 가보니까 흙탕물이 유입이 되고 그리고 수초, 어, 침수 수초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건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하류 쪽에 내려와서 지금 제방 쪽에 이렇게 둘러보니까 무넘기 쪽으로 물이 넘는 상황입니다. 자, 이럴 때는 어떻습니까? 붕어들이 여기에 있는 어종들이 무조건 여기에서 첫째 물이 넘을 때는 저수지에 뜨거운 물과 같이 넘으려고 이쪽에 무넘기 쪽으로 많이 모입니다. 이럴 시기를 노려 가지고 저는 무넘기에서 낚시를 많이 합니다. 자, 여기가 딱 적격이네요. 딱 좋아요.
자, 이제 대편성을 모두 마치고 나니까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자찌부를 밝혀서 대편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 지금 지렁이를 중간중간 달았는데 지렁이에서는 아직 입질이 없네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도 이래 보면은 지금 같은 장마철이나 무넘기로 물이, 물이 넘을 시에는 이런 포인트가 최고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낚시를 한 경험에 의하면은 첫물 넘을 때는 이 저수지에 있는 붕어나 잉어나 가물치나 모든 어종들이 무넘기 쪽에 왔다가 넘을, 같이 넘으려고 왔다가 갔다가 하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정말 대박친 경우가 있었습니다. 먹지 쪽에서 바로 앞에 연안에서 일 미터 예, 찌만 세워도 세대 보기가 벅할 정도로 그 정도의 마리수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찾은 이곳은 경상북도 의성군 봉양면에 위치하고 있는 계곡형의 저수지입니다. 상류 쪽으로는 물이 내려오고 보면은 골이 그렇게 깊진 않은 상황이고요. 양쪽에 산이 이렇게 있는 곳에 뚝을 세워 가지고 자그마한 저수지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는 진박곡지입니다. 자, 지금 무넘기에 앉았는 거는 제가 제방 쪽에서 타고 들어오는 붕어들과 산 쪽에서 들어오는 붕어들, 그리고 정면 말풀 쪽에서 타고 들어오는 붕어들이 요 무넘기 뒤쪽으로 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짧은 데에 편성을 했습니다. 이 저수지에 어종들이 다 이쪽에 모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부터 낚시를 해보다 보면은 첫 비가 내려오고 물이 넘을 때에는 뜨뜻한 물이 같이 이렇게 여기에 도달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붕어들이 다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저는 이 포인트, 무넘기 쪽에 포인트를 잡게 되었고 짧은 데에 낚싯대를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낚시를 저는 정말 선호합니다.
왔다. 이야. 오, 오, 붕어다. <laughs> 그렇지. 역시, 역시, 야, 야, 이쁘네. 딱 전형적인 계곡형의 붕어입니다. 아, 예뻐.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요게 진박꼭지의 붕어입니다. 조금 계곡형의 저수지다 보니까 붕어는 체구는 아주 좋지는 않지만은, 넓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아주 예쁜 붕어입니다. 튼실합니다. 주둥이에 정확하게 탁 걸렸네. <laughs> 이야, 좌측 제방 쪽으로 타고 들어오는 붕어들입니다. 아, 쳤습니다. 아주 예쁜 붕어예요. 가거라. 그렇지. 이렇게 붕어들이 타고 들어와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비가 이렇게 또 안 오다가 또 내리다가 뭐 계속 오락가락합니다. 이게 장마철 아닙니까? 역시 파라솔이나 이런 거 우산은 꼭 챙겨 가지고 나와야 돼요. 비를 피할 수 있는 도구는 꼭 챙겨 가지고 나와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사, 사용하는 채비입니다. 이거 보세요. 외바늘 채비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원줄은 삼 점 오오 줄입니다. 카본사. 그리고 봉사슬 채비를 사용을 했습니다. 수초 지역이다 보니까. 자, 보시면은 두 바늘 채비가 아니고 외바늘 채비에 지금 지렁이에서 입질을 받았는데, 요거는 또 바로 새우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수지에는 새우도 많지만은 참붕어, 조금 늦게 온 관계로 참붕어는 채집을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우를 바로 교체를 해서 요 좌측에서 이 번 때는 캐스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섞어야 되겠어요. 단품만 섞는 것보다는 두 가지를 섞는 게 점성도 좋고 점도도 좋고 집어력이 뛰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에서 세 가지를 많이 섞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단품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두 가지 정도나 섞어 가지고 사용하는 게 바늘에도 오래, 오래 묻어 있고 집어력도 좋습니다. 제품 일에 물은 영 점 칠에서 팔 정도.
붓고 이렇게 젓으면 됩니다. 충분히. 어우, 맹꽁이가 맹맹맹맹 하고 우네요. 옆에서. <laughs> 맹꽁이가 맹맹맹맹 소리 들리죠? 까까까 어 하는 게 그 맹꽁이에요. 맹꽁이. 모신기 하고 나면은 항상 못, 못, 논 바로 주위에 보면 맹맹맹맹 암컷이, 아, 수컷이 암꽃 부른다고 항상 그렇게 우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어요. 개구리 울음소리보다도 맹꽁이 울음소리가 옆에서 좀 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맹꽁이 울음소리는 잘 못 들었을 거예요. 저 소리입니다. 맹맹맹맹 하잖아요. 맹꽁 맹맹맹맹. 떡밥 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당하게 해서 바늘에 묻혀 가지고 몇 번씩 집어를 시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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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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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그렇다, 그렇지. 오, 판다, 판다. 와, 역시. 오, 야하하. 자, 이 번. 좋아요. 오, 씨알 좋다, 이거는. 씨알 좋아. 우와. 으, 야, 뜰채 대기는 조금 그렇고, 요, 이거 월척 되겠는데? 힘쓰는 거 보세요. <laughs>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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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가 거기 있으니까. 자, 이 녀석입니다. 아, 이쁜데. 말포를 딱 싸고 나왔습니다. 딱 턱걸이 될 만한 크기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허, 한번 재봐야 되겠는데요. 자, 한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오, 턱걸이 될 만한데. 자, 한번 보자. 어허, 그렇지. 내 눈은 정확해. 몇 센치인가 한번 보세요, 여러분.
삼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우와, 와, 정확하지요? <laughs> 딱 턱걸이 정도 되겠다 싶었는데 삼십일 센티미터나 됩니다. 어우, 어우, 어우야. 빠지지도 않네. 빠지지도 않아. <laughs> 이렇게 난리를 치면은 바늘이 빠질 건데 바늘 안 빠졌어요. <laughs> 붕덩 빠뜨릴 뻔 했는데, 아, 아주 예쁜 붕어입니다. 저 포인트 잘 잡았죠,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딱 붕어들이 회유를 하는 그곳입니다. 자, 여러분 함께 해야 되지요. 자, 시원합니다. 한번 합시다. 가슴이 뻥 뚫리면서, 자, 시원합니다. 한여름이지요. 야, 말풀이 이렇게 깁니다. 말, 말풀을 에워싸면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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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역시 계곡형 붕어는 안 칼집니다. 힘이 천하장사예요. <laughs> 예. 자, 가거라. 손맛 보이게 줘서 고맙다. 안녕. 자, 요렇게 집어를 조금 시켜 놓으니까 확실히 낫네. 그렇지. 딱 수초가 있기 때문에 외바늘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채비 안짝만 딱 시켜 놓고 기다리고 있으면은 붕어들이 회유를 하면서 먹습니다. 오늘 제가 편성한 낚싯대는 이렇게 짧은 낚싯대를 편성을 했어요. 자, 우측 이십 대, 좌측 이십 대 수초 쪽으로 붙이고 오른쪽 편에도 암벽 쪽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대, 이십팔 대, 삼십 대, 삼십이 대, 좌측 편에는 이십 대, 그리고 이십이 대, 이십팔 대, 이십팔 대입니다. 긴 대가 필요 없죠. 여기서는 긴 대를 칠 수가 없습니다. 앞쪽에는 말풀이 형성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갈대가 무성합니다. 이렇다 보니까 짧은 대의 낚싯대를 편성을 해도 충분합니다. 수심대는 좌측의 이공대는 팔십 센티미터에서부터 일 미터 이십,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의 찌를 세웠고요. 좌측편에는 보면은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한 팔십 센티미터의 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정면 쪽에 삼 점 이 칸대는 이 미터 조금 넘습니다. 이런 곳에서 더 긴 대를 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붕어가 회유할 길목에 확률적으로 찌를 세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싸, 아싸, 그렇지. 왔다 왔다. 오우 차. 오, 좋다 이거는 씨알. 아, 우, 아, 우, 이거는 씨알이 힘을 빡빡 쓰네. 이 녀석은. 오, 좋아 좋아. 야, 우후, 우후. <laughs> 또 월척이에요 이거. 우측 직벽 쪽에 이 번 대 이백 칸. 자, 이 대입니다. 이 대. 이 대 떡밥 집어시키고 새우를 지금 달아 놓았는데 이 대에서 아, 이 녀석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세요. 이빠요. 주둥이 봐요. 뿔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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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쭉. 우와. 야. 야. 자, 보세요, 여러분. 월척 되죠? 바로 이겁니다. 아, 튼실하게 생겼죠? 아, 좋다. 월척입니다, 여러분. 한번 재보겠습니다.
몇 센치냐 보자. 자, 주둥이 되었고요. 오호! 자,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맞죠, 여러분? 자, 삼십오 센티미터 붕어입니다. 허리급 붕어입니다. 허리급. 맞죠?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정확하죠? 야, 허리급이다. <laughs> 어쩐지 힘을 쓰는 게, 야, 역시 틀리더라고요. 안 걸어보신 분은 정말 모를 겁니다. <laughs> 말도 제대로 안 나온다. <laughs> 아, 이게 역시 계곡형의 붕어는 힘이 천하장사입니다. 아주 좋아요. 강붕어 못지 않습니다. 야, 자, 여러분, 한여름 밤에 큰 붕어 낚았습니다. 자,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시원합니다. 아우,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역시 이거 보세요. 주둥이에 딱 걸렸는 게 멋지게 챔질이 됐죠. 아주 끝이 정확하게 주둥이 딱 박혀가지고 빠지지도 않습니다, 이게. 하, 역시 트위스트. 아우, 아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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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좀 빼줄게, 주둥이. 아우, 얼마나 강한지. 아이고, 뺐다, 뺐다. 그래, 그래, 그래. 으아, 잘 가세요. 고마워요. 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 이거다. 우차, 붕어다, 붕어. 그렇지. 요 녀석은, 오, 씨알이 크진 않네요. 아야야야야야야. 으차. 오호, 요 녀석도, 오우, 야, 오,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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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보세요. 앙탈지게, 앙탈지게 팔쩍팔쩍 뛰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laughs> 으, 됐다. 꽉 잡았다. <laughs> 이거 보세요. 야, 요 녀석입니다. 야, 여러분, 이 녀석입니다. 야, 여러분, 오늘 포인트 어떻습니까? 기가 막히지요? 선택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확률적으로 이렇게 붕어들이 회유하는 곳에 찌를 세웠습니다. 아, 그러니까 손맛, 눈맛, 찌맛 모두 보았습니다. 아주 좋아요. 시원합니다. 이야, 이게 여름밤 정말 재밌는 낚시 아닙니까? 이거 보세요. 지느러미 팍 세워가지고, 오, 이렇게 펄쩍펄쩍 뛰는데도 빠지지도 않네. <laughs> 자, 아우, 아우, 주둥이에 딱 걸렸다. 알았다, 알았다, 빼줄게. 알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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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뻔했다. 자, 여러분께 인사하고 가십시다. 뿅! 잘 가세요. 오, 돌아온다. 야는 들어갔다 다시 나온다. <laughs> 일로 뿅.